찬송가 삼백팔십 장입니다. 삼백팔십 장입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욥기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누가 내게 말하면 내가 실증을 내겠느냐? 누가 참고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전에 내가 여러 사람을 훈계하였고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하였고 넘어진 자를 말로 붙들어 주었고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하였거늘 이제 이 일이 내게 이르매 내가 힘들어하고 이 일이 내게 닥침에 내가 놀라는구나.
네 경외함이 네 자랑이 아니냐? 네 소망이 네 온전한 길이 아니냐? 생각하여 보라. 죄 없는, 죄 없이 망하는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내가 보건대 악을 밭갈고 독을 뿌리는 자가 그대로 거두나니 다 하나님의 입기운에 멸망하고 그 콧김에 사라지느니라. 사자의 우는 소리와 젊은 사자의 소리가 그치고 어린 사자의 이가 부르짖으며 사자는 사냥한 것이 없어 죽어가고 암사자의 새끼는 흩어지느니라. 오늘은 모든 것을 결과만으로 판단하면 안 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욥이 고통당한다는, 욥이 어려움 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온 세 명의 친구가 일주일 동안 같이 그 고통의 자리에 있다가 드디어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을 합니다. 도저히 엘, 그 욥이 하는 말을 들어줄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욥은 여러 사람들을 훈계하였고 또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하였고 넘어진 자를 말로 붙들어 주었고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했다고 말합니다. 예. 그는 어려움 당한 사람을 그냥 지나치지 않고 잘 돌봐주는 그런 사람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제는 욥이 당하니까 그걸 힘들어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남의 고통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말했지만 내가 고통을 당하면 감당하기가 어려운 것은 사람입니다. 지금 그런 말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조롱하듯 말합니다. 너 하나님이 경외한다면서, 어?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이 있다면서 왜 그렇게 이상한 말을 하는지, 어? 태어난 날을 저주하고 왜 하나님의 은혜해 준 것에 대해서 그렇게 말하냐고 지금 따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결정적으로 한 방 날립니다. 뭡니까? 네가 죄를 지어서 그런 고통을 당하는 것이지, 어? 괜히 고통당할 일 있겠느냐? 그러면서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죄 없이 망하지 않는다는 거죠. 정직한 자는 끊어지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세상이 그렇습니다. 하지만 세상이 꼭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그러면 지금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은 정직한 자이겠습니까? 그들이 바른 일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잘 먹고 잘 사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어, 지금 뭐 화천대유에서 몇백억, 뭐 몇십억 받은 사람들은 어, 잘해서 받았습니까? 그런 말합니다. 악을 밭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나니. 예. 권선징악이라고 말하죠. 행위에 따라서 결과가 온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심판하면 아무리 강한 자일지라도, 어? 우는 사자일지라도, 젊은 사자일지라도 죽어가고 흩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남을 판단하는 것은 참 쉽습니다. 그가 지금 당하는 일을 보고서 그를 나쁘다, 악하다 쉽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이, 삶이 그렇지 않습니다. 악한 자가 번영하는 것이 허다하고 선한 자가 고통당하는 일이 허다합니다. 그럼 우리가 결과만으로 판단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지금 고통당하는 자에게 우리가 그를 비난하고 그를 욕하기보다는 내가 그에게 무슨 일을 해줘야 될지, 어떻게 하는 것이 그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될지를 살피는 것. 판단은 우리의 몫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실 일이고, 우리 할 일은 사랑하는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자유로우신 아버지, 우리들로 하여금 인생을 너무 간단하게 현상만 보고 판결하여 살아가는 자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서, 지금 당하는 그 일을 보고서 내가 그를 위해서 해야 될 일을 찾는 바른 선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 기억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엘리바스가 회상하는 욥의 과거의 모습은 어떠했나요? 남의 일은 잘 해결해 주면서 정작 자기 일을 해결하지 못할 때 어떤 말을 듣게 될까요? 엘리바스의 확신에서 배울 점과 지향할 점은 무엇인가요? 현재의 결과만 보고 그 사람의 선과 악을 평가하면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주 안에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샬롬.